안녕하세요. 오늘은 호세아서 십이 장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지난주에 십일 장 십이 절을 저희들이 그 치-, 언급을 하지 않았는데요. 그러니까 그때 아마 십이 절은 십이 장에 연결해서 공부하는 것이 좋다 그래서 제가 뒤로 뺐었습니다. 그 십일 장 십이 절부터 사실은 십사 장 십구 절, 즉 그 호세아서 마지막까지는 하나의 주제 단락으로 연결이 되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고발을 이렇게 주제로 합니다. 그 중에 이제 십이 절을 보시면, 아, 십이 절은 사실 조금, 아, 해석이 되게 어려운 그러한 구절입니다. 그 제가 그 파워포인트 파일에 보내, 보여드린 것처럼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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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바이블 허브 닷 컴이라는 데를 가시면 거기에 이렇게 parallel이라는 그 옵션이 있습니다. 그러면 영어 번역본이 한 절마다 다 나올 수 있는 그런 옵션이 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그 호세아서 십일 장 십이 절을 영어 성경 번역본으로 다 한번 살펴보시면은요, 참 재밌습니다. 반반입니다. 어떻게 반반이냐 하니까 번역이, 새 번역은 어떻게 되냐니까 유다 족속도 신실하고 거룩하신 하나님을 거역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영어 그 엔아이브이 성경도 이 번역하고 비슷합니다. 근데 이에스비나 또 엔에이에스비 같은 그런 영어 성경을 보시면 이 부분을 어떻게 해석하냐 하니까 유다 족속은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다. 완전히 반대의 의미로 그렇게 해석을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아, 저번에 이 목사님이 설교하시면서 호세아서가 어, 설교하고 해석하기 되게 어려운 책이라고 하는데요. 사실 오늘 저희들이 언급하는 그 내용 중에 해석이 반대로 되는 부분이 두 개가 나옵니다. 하나가 이 십일 장 십이 절 저 뒷부분이고요. 또 뒤에는 아, 십이 장 사 절이 또 한 그러한 예입니다. 그 십이 장 사 절을 보시면 뒤에 제일 마지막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베델에서 그를 만나시고 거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새번역은요. 근데 그 같은 그 구절을 영어 성경으로 다시 한번 쭉 찾아보시면 이 부분에서 거기에서 그에게 말씀하셨다라고 번역해 놓은 성경이 한 반이고요. 또 다른 반은 이것처럼 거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다라고 그렇게 됩니다. 따라서 이 내용적으로 해석을 지금 하는 거지 정확하게 그 히브리 말 원문에 있는 거로는 이게 어느 쪽으로 해석을 해도 가능한 그러한 단어들이 지금 사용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짐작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어, 그건 이제 좀, 어, 그냥 저번에 이 목사님이 말씀하신 게 기억이 나서 제가 여러분에게 그냥 덤으로 그렇게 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어, 여러분, 그, 이 부분이 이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규탄하시는 장면이라는 걸 이야기 말씀드렸는데요. 이 십일 장 십이 절하고 십이 장 일 절에서 이야기 잘 이렇게 읽어보시면 뭐가 보이냐 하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이 거짓된 삶을 사는 게 하루 이틀 된 게 아니라는 겁니다. 보시면은 십이 장, 십일 장 십이 절에도 온갖 음모로 나를 옥죄고 있다라고 하시고 십이 장 일 절에도 보면은 바람을 먹고 살며 종일 열풍을 따라서 달리고 거짓말만 하고 폭력만을 일삼는다라고 하는데 이 내용들 중에 이 종일이라는 이 단어가 all day잖아요. 그러니까 가끔씩 하나님을 거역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루 종일 항상 그러한 패턴으로 하나님을 거역하는 거짓된 삶의 패턴으로 그렇게 살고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그것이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을 규탄하시는 이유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바람을 먹고 살고 바람을 따라 달리고 하라는 그 대목은 뭐냐 하니까 이거는 바람은 잡을 수 없는 거잖아요. 그렇게 잡을 수 없는 헛된 것을 추구하면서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거짓말도 하고 폭력을 일삼게 되죠. 그게 이스라엘 백성의 삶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헛된 것 중에 하나가 하나의 예를 드시는 게 뭐냐 하니까 아시리아와 동맹을 맺고 이집트에는 조공을 바친다.
이게 이유가 뭐죠? 그러니까 아시리아하고 이집트하고 좋은 관계를 맺어 놓으면 그들이 이 자기 나라를 지켜줄 것이라는 아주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지켜줄 능력이 없는 다른 이웃 나라들을 의지하는 그것이 헛된 생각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지금 지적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이 절을 보시면은 지금 여러분 이 호세아서 자체는 북이스라엘의 그 백성을 향한 예언서입니다. 근데 갑자기 이 절에서 유다가 나오죠. 하나님께서 유다를 심판하시고 야곱을 그의 행실에 따라 심-, 처벌하신다. 이 약간 의외입니다. 그죠? 왜 갑자기 유다가 나오는가? 이 부분 때문에 사실은 십이 장, 그러니까 십일 장 십이 절 이 마-, 이 마지막 부분을 유다 족속도 하나님을 거역한다라고 번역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니까 십이 장 이 절에서 보면은 유다를 심판하신다는 말씀이 나오거든요. 왜 그러냐 하니까 왜 심판하실까? 그 이유를 추측해 보면 이 북이스라엘이 바람을 먹고 종일 거짓말만 하는 그런 삶을 살듯이 유다도 그런 삶을 산다. 그래서 비슷한 죄를 짓고 있는 너희들은 심판을 같이 받을 수밖에 없다. 유다도 심판을 면할 수 없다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여기에 이제 십이 장 이 절에서 유다를 언급하고 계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삼 절하고 사 절을 보시면 이게 역사를 완전히 거슬러 올라갑니다. 야곱이 모태에 있을 때 이 야곱은 진짜 그, 아, 이삭의 아들 야곱의 일입니다. 그죠? 모태에 있을 때 형과 싸웠다. 이것은 창세기 이십오 장 그 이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에 야곱과 에서가 태어날 때에 그, 아, 탄생할 때의 이 이야기를 쓴 거죠. 왜냐하니까 야곱이 지금 형의 발목을 이렇게 발 뒤꿈치를 잡고 그렇게 나온 사람이잖아요. 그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사실 좀 더 크면은 또 어떻게 돼요? 아, 자기 형한테 장자권을 속여서 빼앗죠. 그리고 또 지나가면은 아버지로부터 그 장자의 축복을 빼앗아가죠. 그것이 이제 야곱의 일입니다. 이, 여기서 이야기하는 형과 싸웠다라는 것은 태어날 때 일뿐만 아니라 그 뒤의 일까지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고요.
다 큰 다음에는 하나님과 대결하여 싸웠다. 이 이야기는 그 창세기 삼십이 장에 나오는 그 얍복 나루에서 하나님의 천사와 야곱이 씨름할 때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천사가 야곱을 이기지 못할 것 같으니까 엉덩뼈를 쳐가지고 그렇게 이제, 어, 벗어나죠. 그때의 일을 지금 삼 절 후반부에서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뒤에 가서 하나님은 베델에서 그를 만나시고라는 저 장면은 두 번의 만남이 있습니다. 베델에서는 창세기 이십팔 장에서 야곱이 에서를 피해서 자기 외삼촌 라반에게로 가면서 베델에서 그 자잖아요. 잘 때 이제 꿈을 꾸고 환상을 보면서 하늘로 이렇게, 이렇게 이 천개가 올라가는 그걸 보죠. 그러면서 이제 거기에서 하나님께 이제 예를 올리고, 그 다음에는 나중에 이 야곱이 자기 모든 식구들을 데리고 이 땅으로 돌아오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께서 야곱이 어려울 때에 말씀하시죠. 네가 약속했던 그 베델로 돌아가라. 거기에서 나에게 제사를 지내라고 하시는 그 말씀이 창세기 삼십오 장에 나옵니다. 그 두 번에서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베델에서 만나 주셨습니다. 그 이야기를 지금 사 장, 사 절에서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 절에서 사실 육 절로 가는 것이 자, 내용적으로는 그렇게 됩니다. 근데 오 절을 잠깐 보시면 주님은 만군의 하나님이다. 그러면서 따옴표를 치고 주님은 우리가 기억해야 할 그분의 이름이다. 이렇게 돼 있죠. 앞에 있는 그 주님은 그냥 하나님을 지칭하는 대명사입니다. 근데 따옴표로 친 저 주님은 하나님의 이름을 이야기합니다. 야훼라는, 그러니까 여호와라는 그 하나님의 이름을 지금 주님으로 적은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성경을 읽는 분들도 하나님의 이, 성경을 적은 분들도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신 이름을 야훼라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적지 않고 그 영어로는 와이에이치더블유에이치라고 적는 그 네자, 그죠? 그 하나님의 이름이라는 그 네자를 그냥 그 적지 아니하고 어떨 때는 아도나이로 그렇게 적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읽을 때에도 아도나이로 읽기도 하고요. 하나님의 이름을 적, 절대로 입에 올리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것을 번역하면서도 하나님의 이름을 적는 대신 저렇게 주님이라고 이렇게 대, 대신 적습니다. 그래서 조때의 주님은 두 번째 나오는 오 절의 그 주님은 하나님의 이름, 야훼라는 이름에 대한 그 대신 적은 이름입니다. 그냥 하나님을 지칭하는 대명사가 아니고요. 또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그 따옴표가 나왔다라는 거 그렇게 하면 되고, 아, 그래서 사 절에서 그 베델에서 야곱을 만나 주신 그 하나님이 육 절에서 보면은 너희는 하나님께로 돌아오느라. 왜요? 하나님이 베델에서 야곱을 만나 주신 것처럼, 사실 베델에 그 우상을 섬기는 그곳이 있었죠. 네, 그런 것처럼 아, 그곳에서 하나님이 만나 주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돌아오면은, 그죠? 그러니까 이 호세아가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지금 설득하는 겁니다. 사랑과 정의를 지키면서 하나님께만 희망을 두고 그렇게 살면 하나님이 너희를 만나 주실 것이다 라고 그렇게 지금 호세아가 설득하고 있는 그 장면이 십이 장 육 절입니다. 그 다음에 십이 장 칠 절부터는 다시 어떤 내용이 나오냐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심판하실 수밖에 없는 이유를 또, 또 이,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칠 절, 팔 절, 구 절에 나오는 그 이야기인데 이것은 뭐냐니까 경제적으로 지금 부정행위가 사회에 만연되어 있다는 겁니다. 거짓 저울을 손에 든 장, 장사꾼이 되어서 사람 속이기를 좋아한다 그래요. 그 레위기를 읽다 보시면 하나님은 거짓 추를 쓰는 것을 경제적인 이 상거래상에서 거짓 저울이나 거짓 추를 사용하는 것을 아주 싫어하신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사람들이 저렇게 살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짓으로 상행위를 했죠. 그러면서 어떻게 되냐니까 팔 절에 보시면 그런, 그렇게 거짓되게 돈을 번 사람이 부자가 되었다고 자랑을 합니다. 그죠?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뭐라 그러시냐 하니까 너희가 이집트 사-, 땅에 살 때로부터 너희의 주 하나님인 나를 너희가 지금 완전히 무시하고 있으니까 광야에서 살았던 것처럼 장막에서 살 거다라는 겁니다. 이 절대 장막은 뭘 하니까 지금 이 사람들이 돈 벌어서 아주 호화롭게 살겠죠. 그걸 자랑하는 사람들한테 하나님이 너희는 다시 장막에서 살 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주 열악한 환경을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언제냐 하니까 나라가 망한 뒤에, 그죠? 아주 열악한 상황 하에서 살게 되는 그러한 모습을 지금 하나님께서 구 절에서 지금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죠. 이유가 뭐예요? 칠 절, 팔 절에 나오는 그 부정한 상행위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시는 것은 십 절, 또 나온 십 절에서 이야기하시는 것은 예언자들에게 말할 때 환상 보였고 백성들에게 내 계획을 알렸다. 이건 무슨 말이냐니까 예언자들을 통해서 너네들이 그 잘못된 삶을 살고 있는 것을 경고를 하셨고 그리고 어떻게 바르게 살아야 될 것인가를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하셨다. 그렇기 때문에 너네는 지금 내가 심판을 하더라도 핑계를 댈 수가 없다라는 말씀을 지금 십 절에서 하고 계시고, 그러면서 또 십일 절에서 또 하나 벌받아야 될 이유를 말씀하시는 것이 길갈이 나오죠. 길르앗도 나오지만 사실은 길갈에서 이야기가 왜 나오냐니까 거기에서 황소를 잡아서 제물로 바치고, 그리고 막 앞에서 우리 그 육 장에서도 그렇고 그 십일 장에서도 사실은 길갈을 하나님이 싫어하신다 그러셨는데요. 길갈을 싫어하시는 이유가 여기 지금 하나 나오는 거죠. 그곳에서 지금 우상에게 제물을 바치는 그러한 이교의 행위가 벌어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되냐 하니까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벌하실 수밖에 없는 이유들을 하나하나 하나 지금 계속 설명하고 계셨, 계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십이 절하고 십삼 절은 살짝 좀 해석이 살짝 어렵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근데 그 중에 하나 해석할 수 있는 방법은 십이 절과 십삼 절이 좀 대조가 됩니다. 십이 절은 뭐냐 하니까 야곱이 모든 스토리의 중심입니다. 야곱은 지금 자기 형 속이고 저기 라반한테 메소포타미아로 도망갔죠. 그곳에서 어, 자기 아내를 얻으려고 외삼촌 집에서 그 목자로 일하면서 열심히 살죠. 왜 그랬어요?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그죠? 근데 십삼 절에서 나오는 이야기는 이건 모세의 이야기입니다. 그죠? 예언자 한 사람, 이건 모세고, 모세로 하여금 이집트에서 이스라엘을, 이스라엘 사람 백성을 끌어내었습니다. 이때의 모세는 자기의 유익보다는 이스라엘 백성의 유익을 위해서 그렇게 애를 쓴 거죠. 그러니까 십이 절과 십삼 절을 보시면 야곱의 삶은 자기 중심이고 십삼 절의 모세의 삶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다른 사람을 섬긴 삶입니다. 그죠? 이 두 개의 삶이 대조가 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해석을 하면 어떻게 되냐 하니까 여러분들은 야곱처럼 그렇게 살지 말라라는 겁니다. 자기 잘 되기 위해서 남 속이고 그렇게 산 야곱의 본을 보지 말고 예언자의 말을 따라서 출애굽과 같은 어떤 그 구원의 삶을 산 그 모세를 본받아라. 그러면서 그게 뭐냐 하니까 내가 지금 여러분에게 말하는 이 나, 나 같은 예언자의 말을 좀 잘 들어봐라라는 그런 식으로 지금 해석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게 십사 절에서 이야기하시는 것은 에브라임이 하나님을 노엽게 했기 때문에 죽어, 죽어 마땅하다 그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죽어 마땅하니까 너네들이 지금 이 주연 이 죄들로 인해서 너희들은 마땅히 죄, 벌을 받아야만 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이 십이 장을 지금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계속 비슷비슷한 내용들이 반복이 되는 것 같지만 그 가운데에서 하나하나 읽어가면서 이 스토리가 어떻게 전개되고 하나님의 마음이 지금 어떻게 지금 아, 전개가 되고 그, 그 가운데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갈등 이런 것도 한번 느껴보시고 그렇게 하면서 우리 목장 성경 공부를 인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 주에도 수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